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조동수 선생님이세요?
네.
예?
네.
조동수 선생님이세요? 아, 저 화성고 학생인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화성고 학생인데요.
어.
아, 제 고민 좀 들어주실 수 있어요?
고민? 고민이 뭔데?
예. 아, 좀 말아요. 그런데, 제 여자친구 임신시켰거든요.
뭐?
여자친구 임신시켰어요. <laughs> 여자친구 임신시켰어요, 저.
미친 거 아니야?
예? 아, 저 어떡해요?
고민이 뭔데?
아, 여자친구 임신시켰어요.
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왜 그러세요, 선생님? 저 진짜 심각한데, 왜 그러세요?
니 몇 학년 몇 반인데?
아, 저 비밀이에요, 이건.
어?
쪽팔리잖아요, 이거 말하면. 선생님. 임신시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저 진지합니다, 진짜.
너 몇 학년 몇 반이야?
아, 저 비밀이에요, 이거, 진짜.
왜?
아, 쪽팔리잖아요.
언제 도취했어?
예? 아, 제가 여자친구한테 따먹혔어요.
뭐라고?
아, 저.
너는 MC 왕, 아니, MC 왕구.
아이씨.
Fuck you, MC 왕구.
야, 너는 키보드 워리어, 마이크 워리어, 개새끼야.
나는 MC 소주.
넌 쥐새끼, 어? 개새끼야.
그러더라, 정말.
에이, 좀만아.
제대로 낚였구나. 바삭바삭.
어. <laughs> 에이, 씨발. 아, 선생님, 저 콘돔을 모르고 안 끼고 있어요. 어떡해요. 씨발, 너마, 개새끼야. 선생님, 저 콘돔을 모르고 안 꼈는데 어떡하죠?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존내 낭냐? 개새끼야? 어? 에이, 씨발. 아, 존나 웃기다. 아, 씨. 아, 딴 놈, 딴 놈, 딴 놈, 씨발.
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조동수 선생님이세요?
네.
예?
네.
조동수 선생님이세요? 아, 저 화성고 학생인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화성고 학생인데요.
어.
아, 제 고민 좀 들어주실 수 있어요?
고민? 고민이 뭔데?
예. 좀 말아요. 그런데, 제 여자친구 임신시켰거든요.
뭐?
여자친구 임신시켰어요. <laughs> 여자친구 임신시켰어요, 저.
미친 거 아니야?
예? 저 어떡해요?
뭔데?
아, 여자친구 임신시켰어요.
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왜 그러세요, 선생님? 저 진짜 심각한데, 왜 그러세요?
니 몇 학년 몇 반인데?
아, 저 비밀이에요, 이건.
어?
쪽팔리잖아요, 이거 말하면. 선생님. 임신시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저 진지합니다, 진짜.
너 몇 학년 몇 반이야?
아, 저 비밀이에요, 이거, 진짜.
왜?
아, 쪽팔리잖아요.
언제 도취했어?
예? 아, 제가 여자친구한테 따먹혔어요.
뭐라고?
아,
너는 MC 왕, 아니, MC 왕구.
아이씨.
Fuck you, MC 왕구.
야, 너는 키보드 워리어, 마이크 워리어, 개새끼야.
Fuck MC 소주.
넌 쥐새끼, 어? 개새끼야.
이거 정말.
에이, 좀만아.
제대로 낚였구나. 바삭바삭.
어. <laughs> 에이, 씨발. 아, 선생님, 저 콘돔을 모르고 안 끼고 있어요. 어떡해요. 씨발, 너마, 개새끼야. 선생님, 저 콘돔을 모르고 안 꼈는데 어떡하죠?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존내 낭냐? 개새끼야? 어? 에이, 씨발. 아, 존나 웃기다. 아, 씨. 아, 딴 놈, 딴 놈, 딴 놈, 씨발.
됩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축구선수 박주영입니다. 여보세요.
예.
상대방의 통화 의사를 묻고 있습니다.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저기, 기자님 맞으신가요?
여보세요?
신정윤 기자님. 여보세요?
예.
예, 예, 기자님 맞으세요.
저인데요.
제 축구선수 박주영입니다, 제가. 여보세요?
네.
예, 기자님 맞으시죠?
네. 네, 누구세요?
제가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예, 제가 이번에, K1 진출을 하고자 하는데요. 여보세요?
K1이요?
예,
박주영 선수 맞으세요?
예, 맞는데요.
이 씨발, 안 축구하냐고, 개새끼야. 레비 번나시카한테 존나 정강이로 빠이고 올라, 개새끼.
아, 또 니가. 이 씨발놈아.
씨발람이 최고만 형 내가 불러줘, 이 양아치 새끼야. 애벌레 걷다가도 호러 새끼야. 아까나 존나, 이 씨발 양아치 새끼야.
이 씨발.
닥쳐, 개새끼야. 씨발, 어깨 이겨, 한국 기자들.
아, 닥쳐 개새끼야. 이 닥쳐 개새끼. 닥쳐 개새끼.
여보세요?
이걸 왜?
여보세요?
여보세요?
스포츠투데이 진현승 기자님 맞나요?
네?
스포츠투데이 진현승 기자님 맞나요?
예? 이걸 재미없어.
예?
재미없어요.
뭐라고요?
장난해요, 지금?
저 진현승 기자님 아닌가요?
아니라고요!
이 사람이 지금 장난하나? 이 사람아. 전화 받는데?
왜 이렇게 아우시나?
<laughs> 아이, 씨발놈아, 야. 누구 아니?
저 까고 있네, 이 씨발.
얘 저 깔고 있네, 이 씨발. 끊겼다. 존나 황당하다. 와, 황당해.
통화 의사를 묻고 있습니다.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기자님 맞으신가요?
네, 맞는데요.
네, MBC 기자님 맞죠?
네.
예, 안녕하세요. 축구선수 박주영입니다.
예?
예, 여보세요. 축구선수 박주영입니다.
박주영이요?
예, 축구선수 박주영입니다. 여보세요?
축구선수 박주영이요?
예.
예, 무슨 일이세요?
제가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리려고요. 제가요,
네. 네.
이번에 골키퍼로 전향을 하려고 하거든요.
키퍼요?
예, 골키퍼로 전향하려고 하거든요.
네.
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사거리가 될까요?
아, 저같이 생각하는데요.
예?
저같이 생각한다고. 씨발아, 뭐, 골키퍼야, 개새끼야. 공격이나 잘해. 이 호러 양아치 새끼야.
<laughs> 이 씨발놈아.
씨발, 애벌레 껐다고 같은 양아치, 그 양아치, 빨라마.
아, 예, 기자님.
바로 대가리 문질러라, 개새끼야.
기자님. 에이, 씨발, 존나 낚였다. 아.
네이버에 KMTV 검색해주세요. KMTV.
여보세요?
여보세요?
조동수 선생님이세요?
네.
예?
네.
조동수 선생님이세요? 아, 저 화성고 학생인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화성고 학생인데요.
어.
아, 제 고민 좀 들어주실 수 있어요?
고민? 고민이 뭔데?
아, 좀 말하기 그런데, 제 여자친구 임신시켰거든요.
뭐?
여자친구 임신시켰어요. <laughs> 여자친구 임신시켰어요, 저.
미친 거 아니야?
예? 저 어떡해요?
고민 뭔데?
아, 여자친구 임신시켰어요.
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왜 그러세요, 선생님? 저 진짜 심각한데, 왜 그러세요?
니 미랑이 몇 번인데?
아, 저 비밀이에요, 이건.
어?
쪽팔리잖아요, 이거 말하면. 선생님. 임신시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저 진지합니다, 진짜.
너 미랑이 몇 번이야?
아, 저 비밀이에요, 이거, 진짜.
왜?
아, 쪽팔리잖아요.
언제 터뜨렸어?
예?
아, 제가 여자친구한테 따먹혔어요.
뭐라고?
아,
너는
왕,
아이씨.
MC 왕구. Fuck you, MC 왕구.
야, 너는 키보드 워리어 마이크 워리어 개새끼야.
MC fuck you.
너 쥐새끼, 어? 개새끼야.
이거 정말.
에이, 좀만아.
제대로 낚였구나. 파삭파삭.
어. <laughs> 에이, 씨발. 아, 선생님, 저 콘돔은 모르고 안 끼고 있어요. 어떡해요. 씨발, 너마, 개새끼. 선생님, 저 콘돔은 모르고 안 꼈는데 어떡하죠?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존내 낭냐? 개새끼야? 어? 에이, 씨발. 아, 존나 웃기다. 아, 씨. 아, 딴 놈, 딴 놈, 딴 놈, 씨발.
습니다.
여보세요?
모르겠어요.
최명수 선생님이세요?
맞는데요.
저기, 저, 상담할 게 있어서 전화했는데요. 선민중학교 선생님,
넌 누구니? 누구니?
선민중학교 선생님 맞죠?
당연하지.
저 상담할 게 있는데요.
뭔데?
저기,
내 이름이 뭐니?
저, 왕구라고 한대요.
몇 번? 평양인데.
아, 저 비밀이고요. 그거는 제가 고민이 있어가지고 전화했는데요.
왜 이렇게 비밀인데?
예? 예?
왜 이렇게 비밀인데?
뭐라고요?
뭐, 큰 비밀이니?
예, 고민이 있어가지고요. 비밀인데.
말해봐.
저 여자를 임신시켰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왕구야, 니 낚였다, 또, 이 새끼야. 니 낚인 거, 씨발, 새끼야. 이 새끼.
아이씨. 아, 참나. 덥석, 덥석. 이 떡밥은 내 거야, 덥석. 이 떡밥은 내 거야. 덥석, 덥석. 이 개새끼. 그만할래?
네이버에 KMTV 검색해주세요. KMTV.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기자님 맞으신가요?
예, 맞는데요.
네, MBC 기자님 맞죠?
예.
예, 안녕하세요. 축구선수 박주영입니다.
예?
예, 여보세요. 축구선수 박주영입니다.
박주영이요?
예, 축구선수 박주영입니다. 여보세요?
축구선수 박주영이요?
예.
예, 무슨 일이세요?
제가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리려고요. 제가요,
네. 네.
이번에 골키퍼로 전향을 하려고 하거든요.
키퍼요?
예, 골키퍼로 전향하려고 하거든요.
예.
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사거리가 될까요?
아, 저같이 생각하는데요.
예?
저같이 생각한다고. 씨발아, 뭐, 골키퍼야, 개새끼야. 공격이나 잘해. 이 호러 양아치 새끼야.
<laughs> 이 씨발놈아.
이번에 껍다고 같은 양아치, 양아치, 빨라마.
아, 예, 기자님.
셀파로 대가리 문질러라, 개새끼야.
기자님. 저, 에이, 씨발, 존나 낚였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스포츠투데이 진현승 기자님 맞나요?
네?
스포츠투데이 진현승 기자님 맞나요?
이거이 재미없어.
예?
재미없어요.
뭐라고요?
장난해요, 지금?
저 진현승 기자님 아닌가요?
아니라고요.
이 사람이 지금 장난하나? 이 사람아. 전화 받은, 아, 씨발놈아, 야.
왜 이렇게 양심아.
누구 아니?
족가고 있네, 이 씨발.
얘 저까고 있네, 이 씨발. 끊겼다. 존나 황당하다. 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축구선수 박정입니다. 여보세요.
예.
상대방의 통화 의사를 묻고 있습니다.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예.
저기, 기자님 맞으신가요?
누구세요?
신정윤 기자님. 여보세요.
예.
예, 예, 기자님 맞으세요.
전데요.
제 축구선수 박주영입니다, 제가. 여보세요?
네.
예, 기자님 맞으시죠?
네. 네, 누구세요?
제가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예, 제가 이번에, K1 진출을 하고자 하는데요. 여보세요?
K1이요?
예.
박지원 선수 맞으세요?
예, 맞는데요.
씨발, 안 축구하냐고, 개새끼야. 레비 번나시한테 존나 정강이로 까이고 올래, 개새끼.
아, 또 니가! 이 씨발놈아.
씨발람이 최고만 형 내가 불러줘, 이 양아치 새끼야. 애벌레 걷다가도 호러 새끼야. 아까나 존나, 야, 이 씨발 양아치 새끼야.
이 씨발.
닥쳐, 개새끼야. 씨발, 오케이, 야, 한국 기자들.
닥치 개새끼, 이 닥치 개새끼, 닥치 개새끼. 에이요, 에이요, 너는 강민정, 너는 지금, 너희 친구는 W플레이에서 찌질이질 하고 있어. 너희 친구는 지금 W플레이어라는 곳에서 지금 낚시짓을 존나게 하고 있어. 너는 그 새끼 친구. 오케이? 민정씨.
뭐,
민정씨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잘 모르겠는데요.
너희 친구. 그러니까 너희 친구는 지금 집에서 이불을 덮어치고 키보드를 따닥따닥. 그리고 W플레이어에 들어가서 나에게 낚시질을 존나게 하고 있어. 나는 그래서 낚였어. 나는 그래서 물고기가 돼버렸어. <laughs> 아이고, 끊겼다, 끊겼어.